지난 1일 구립 공덕 삼성 어린이집 개원식이 개최됐습니다. 지난 1일 부엉이 근린공원에 맨발로 걸을 수 있는 황토길이 개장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이용 바랍니다. 이달 4일 제80회 식목일을 기념해 릴레이 나무 심기 행사가 열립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2일 마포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마포구는 기존 민간 어린이집 시설을 리모델링해 국공립 어린이집으로 전환했는데요. 그렇게 탄생한 구립 공덕 삼성 어린이집의 개원식이 개최됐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1일 구립 공덕 삼성 어린이집 개원식에 국공립 어린이집 원장, 학부모 등 20여 명이 함께했습니다. 개원식은 개회 및 국민의례로 시작해 마포구 보육정책과장의 경과보고가 이어졌습니다. 이후 박강수 마포구청장의 인사말씀 및 축사 후 제막식과 기념 촬영이 진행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설 라운딩을 마친 뒤 행사는 막을 내렸습니다. 쾌적하고 안전한 마포의 새로운 구립 어린이집에서 아이들이 자유롭게 뛰어놀길 기대합니다. 지난 1일 부엉이 근린공원의 황토길이 정식 개장했습니다. 마포구는 주민이 황토길 맨발 걷기로 지친 일상에서 벗어나 자연과 함께 여가를 즐기고 스트레스 해소와 건강 증진 효과까지 얻을 수 있을 걸로 기대하고 있는데요. 여러분의 많은 이용 바랍니다.
지난 1일 마포구 부엉이 근린공원에 맨발로 걸을 수 있는 황토길이 개장했습니다. 부엉이 근린공원 황토길은 남녀노소 누구나 취향에 맞게 골라 걸을 수 있도록 맨발 황토길과 맨발 마사토길, 일반 마사토길 등을 만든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다채로운 황토시설을 체험하도록 황토 볼장과 건식 황토 족장, 습식 황토 족장 등의 시설을 추가로 갖추었고 세족장과 신발장, 피크닉 테이블도 배치해 쾌적하고 안전하게 황토길을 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와 함께 도심 속 자연을 만끽할 수 있도록 작은 연못을 중심으로 순환하도록 동선을 설정하고 인근에는 노랑 말채나무와 삼색 병꽃나무, 수선화, 꽃무릇 등 다양한 초화류를 식재해 사계절 아름다운 꽃이 피는 야생화 정원을 볼 수 있도록 했습니다. 새롭게 조성된 부엉이 근린공원 황토길에서 일상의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건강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4월 5일은 나무를 심어 쾌적한 생활 환경을 조성하고 산림자원 육성을 촉진하기 위해 제정된 식목일입니다. 이에 마포구는 이달 4일 식목일을 맞이해 나무 심기 행사를 여는데요. 소나무와 배롱나무, 장미 등을 주민들과 함께 심으며 마포구 곳곳에 봄 기운을 전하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이달 4일 제80회 식목일을 기념해 릴레이 나무 심기 행사를 추진합니다. 나무 심기 행사는 쾌적하고 아름다운 거리 경관을 조성하고 탄소 저감의 필요성을 널리 알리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오후 2시 레드로드를 시작으로 오후 3시 용광나루 소공원, 오후 4시에는 상암동 야생화 정원에서 나무 심기 행사가 차례로 진행됩니다. 이날 참여자들은 화분과 땅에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나무인 소나무와 배롱나무, 산수유, 사계장미, 황매화 등 약 3,700주의 나무와 꽃을 심어 매력적인 도심 속 녹지 공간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최근 전국 각지에서 산불로 많은 인명과 재산 피해가 발생함에 따라 나무 심기로 자연의 소중함과 산림의 중요성을 더욱 상기시킨다는 구상입니다. 주민들과 함께하는 이번 식목일 기념 릴레이 나무 심기가 도심 곳곳에 싱그러운 봄 기운을 전할 수 있길 바랍니다.
4월은 서울에서 벚꽃이 만개하는 시기인데요. 벚꽃이 하나둘 개화하기 시작해 곧 있으면 만개한 벚꽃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연남동, 합정하늘길, 경의선 숲길 등 마포구에는 벚꽃 명소가 많은데요. 마포구에서 벚꽃을 즐기시며 봄의 정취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마포투데이 이채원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